안녕하세요, 애플파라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식스 플러스 액정 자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자재가 들어오게 되면 이 테스트 기계에다가 물려서 자재 테스트를 하는데요. 터치, 화면, 그 다음에 외관상 손상에 대해서 체크를 하는데, 일단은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시죠. 그 다음에 터치를 체크를 해요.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체크하고요. 그래서 터치가 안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요. 그 다음에 화면에 문제가 있는지 체크를 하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체크를 한 다음에 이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이 화면에 됐을 때는 푸른, 뭐 빨간 멍이라든지 노란 멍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체크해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 이제 끄고, 그 다음에는 액정을 이 터치 패널, 터치 패널, 엘시디 패널 단자를 점검하고요. 그 다음에 프레임이 튼튼하게 붙었는지 점검을 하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보시면 이 터치 패널 여기 보면은 사과 로고가 있으세요. 이건 정품 그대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 엘시디 여기 애플 로고가 있잖아요. 양쪽에가. 그래서 정품인 걸 볼 수가 있고요. 저희 자재는 깨진 유리를 제거해서 엘시디 터치 패널하고 화면은 정품 그대로 쓰고요. 새 유리를 붙여서 다시 작업한 제품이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적으로도 더 저렴하시고 이제 정품하고는 그렇게 별 차이가 없어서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세요. 아이폰 식스 플러스 액정 자재 설명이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고요. 공급 구매 뭐 방문 수리 및 택배 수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거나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수리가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